피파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할대락 사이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피파대학 이렇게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가장 위에 뜨는 사이트 여기에 들어와 주십니다. 그 다음 공지사항을 읽어봐 주시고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피파대학.com 처음 알게 되신 경우 여기는 꼭 BJ 박준혁 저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다 입력을 해 주셨다면 입금 계좌번호 이곳에 입금하실 금액을 입금해 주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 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신청을 해 주신 다음에 대락 진행 상황이 꼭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대학 진행 상황까지 알수 있습니다. 정말 피파대학 사건 빠를 때는 2분, 느릴 때도 5분 안에는 대학이 되는 사이트니까요. 많은 이용좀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옥추적입니다네 형님들 푸꾸형 계정 세번째 에 예, 접속을 해있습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번 영상 보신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지난번에 푸꾸형한테 몇가지 요청을 해놓은게 있는데 일단은 지금 푸꾸형 계정에 폭풍연지를좀 해놨어요 예, 이 알쏭달쏭 BC상자로 폭풍연지를 해놨는데 이거를 지금 총 30개가 있는데, 푸꾸 형이 모바일로 10개만 사놓으셨더라고요 그래갖고 나머지 20개는 지금 제 사비를 지금 좀 쓰면서 지금 10만원을 이 계정에 제가 충전을 해놓은 상태인데, 예 혹시 영상 보고 계시다면 10만원 계좌로 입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시아푸꾸님 예, 별풍선으로 쏘지 마세요. 수수료 나가니까. 자, 그래가지고 일단 요거를 좀 까서 일단 제가 필요한 건이 10억, 3천만원에서 10억 이런거 아닙니다. 저는 오로지 이 cp, cp들만 몽땅 좀 뽑아서 좀 훈련코시 좀 재정비를 해서 조금 더 강력해져야 합니다 왜냐! 오늘 또 기가 막힌 스크린 오늘 또스크린뿌빅대전 잡아놨거든요 에, 뿌꾸님이 한 번도 넘지 못한 산 제가 한번 대신 넘어드리려고 에, 그거 좀 잡아놨기 때문에 알쏭달쏭 bc상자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일단은 BP 말고 나는 CP가 필요해. 지금 BP 이계정에만 지금 한 3,000억 있습니다. 그래서 CP만 꿀꺽! 아, 돈 존나 많이 주네, 진짜. 아, 나 CP 3,000만 좀 줘봐. 다시 한 번. 꿀꺽쓰. 오케이. CP 많이 먹었어. 야, CP 지금 거의 2만 넘겠다. 어. 일단 BP 40억. 아, 여기서 얼마나 뜰려나, 우리 CP가. 어, CP가 얼마나 뜰려나. 쑤룩! 7,500, 잠시만. 거의 다 500만 뜬거 아니야? 아, 1000도 떴네. 와, 500에서 3,000에 해놓고, 진짜 1,000이 최대네. 와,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 그 다음에 잠시만. 업그레이드를 좀 업그레이드를 좀할게 뭐가 있지? 업그레이드. 일단은 바란이랑 펄이 난드 쪽에 오레으로좀 오랩, 업그레이드 이슈를 좀 해야 될것 같고, 어, 이렇게 업그레이드하고... 지성이 형님이 이거 3렙이네. 와, 나 진짜 지성이 형 3렙은 아니지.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일단 내가 원에 하는 거는 일단 풀백의 크로스 양상이랑 재정비... 오, 어, 바로 떴다 야 미쳤다! 레인큐베리 감사 야 크로스 장사 이거 있으면 진짜 질이거든 저거 있으면 진짜 어또 떴다 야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와 풀백 완성 어 떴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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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나안 안 나갔다 오게 개 잘했다 백컴한테 침패 침 사이린 달린다 이건 못 참지 어 이건 못 참아 잠시만, 이제 그러면은 주전이 다올 랩에다가, 다올 랩이다. 됐어. 우리 디챔우챔스디챔 디챔, 어, 호석님과 소프기 경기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왜 이렇게 라우라이 비율 뭐야? 라우라이 비율 뭐야 왜 이렇게 세? 나폴리가 이렇게 쎘어? <laughs> 나폴리 바라 하지만 버 t 우리 메뉴는 더 세다. 아, 종적가 좋습니다. <목소리> 와... 씨, 저기 들어가? 아지제 제가 씨, 사실... 풍선수받다짜고 제가 돌아야지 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양아치 아닙니다. 와, 뭐야? 지성이 형, 지성이 형의 헤딩이 얼마나 쎄면 저 골키퍼가 어? 지금 막고 저렇게 돼버리잖아. 이거 바로 지성이 형의 불꽃 헤딩 아니야. 아, 우리 형님들이 지금 180분의 퍼포먼스가 지금 있으신데, 아, 야 하바니가 생각보다 좋다. 하지만, this is bacon and horrid. 오케 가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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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사인렌의 백업 최고 좋습니다. 앙헬리뉴, 저게 물건이네. 맞아. 어... <목소리나> 이게 바로 앰스요라도. 수 좋습니다. 아이, 3 번째 거졌습니다. 야, 아니 이 정도 팀으로 맨날 왜 믹슈님한테 지시는 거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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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와, 녹수를 뭐야? 하지만, 키커. 아! 와, 뭐야? 맛있는데? 아, 맞나자 와! 또 패션 아주 at 스 미쳤다. 아, 수비 너무 집중하겠다. 와! 아일린 개 빠르다. 와, 씨, 족같이 했다. 와 씨, 잘다 이거. 와. 씨. 와. 아, 진짜, 반대살을. 와, 씨. 아, 씨. 뭘 졌어. 와. 진짜, 씨. 아직 많이 부족하네요, 형님들. 아니야, 오히려 좋아. 이렇게 한번 깨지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오히려 지금 더 나의 지금 투지를 불타오르게 음, 했어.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ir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no, it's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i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locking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fiction, cause you hold the power as you're long never as you're dreaming. There's no way that you make it